한 방이면 된다. 한 방이면 돼, 한 방.
가자!
나이스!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이번 사다리 게임의 당첨자는 1년 반 만에 처음 게임하는 우리 당래. 당래가 1년 반 만에 처음이래요. 저랑 사다리 게임을 하는 게. 자, 근데 이재학 제가 10강 만들어줬는데 이거 가지고 게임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일단 이재학 쓰라고 하고 제 거 선발 고르러 갑니다. 자, 제 거 3선발이고요. 1번은 광주, 2번은 어디로 가야 되니? 이거 두산이니? 두산. 잠실로 갑니다. 자, 광주로 갑니다. 당래, 당래. 제가 선발 옆구리가 왜 안 되는지, 선발 옆구리 투수는 쓰지 말라고 하는, 권유하는 이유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캐스터 한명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기아의 홈구장에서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이재학 노란컵.
송유인입니다. 오늘은 경기하기 정말 좋은 날씨네요.
이재학 최강 구속은 당연히 좋죠.
양팀 선수들 컨디션.
게임하러 갑시다.
초구
타격 타이밍이 좀 나쁘진 않았어.
원스트라이크 노볼 2구 갑니다. 볼입니다. 볼.
자, 바깥쪽, 바깥쪽, 바깥쪽을 좀 공략하다가
원볼 원 스트라이크. 제3구 공이 외야 쪽으로 높게 날아갑니다.
갑자기 뭐 이렇게 시원하게 때려. 자, 몸쪽 하나 찔러주고.
중견수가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좋아요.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투수 1구 와인드업.
이번에는 하단 위아래, 위아래로 볼 배합 한번 해볼게요.
밖으로 빠지는 공입니다. 볼.
위아래로.
원볼. 2구 갑니다.
아까는 좌우를 썼으면 이번에는 상하단을.
스트라이크.
자, 상단 커브 하나 던져주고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이밍 뺏기 좋아요.
3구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스윙 삼진.
투수 와인드업 빠집니다. 볼.
이거는 좀 대응하기가 힘들 거야.
3볼 투 스트라이크.
대응하기가 힘들만 해서.
꽉 찼습니다. 투수 공을 중견수 방향.
그렇지. 아, 공 너무 많이 던졌잖아.
중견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초구 볼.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아, 공 빠르긴 빨라.
원볼. 2구째.
2구 스트라이크. 그래, 이렇게 쭉쭉 넣어야지, 옆구리 투수는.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윙.
그래, 이렇게, 투심 직구 이렇게 섞어 넣어야지.
방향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와, 공 진짜 빠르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삼진 아웃.
아, 저거 싱커 있어? 아, 싱커 있구나.
2구. 좌중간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잡힌다고? 까비.
아웃됩니다. 스트라이크.
오, 과감하게 쭉쭉 잘 넣는데.
투수 던질 준비를 마쳤습니다. 높게 뜬 타구.
아, 이것도 잡히네.
아웃입니다.
초구
집중해.
스트라이크
자, 볼인지 스트라이크인지 모르죠.
원 스트라이크 2구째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어우, 홈런 안 맞은 게 다행이다.
좌중간을 가르는 안타입니다. 김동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서는군요. 쭉 날아가는 타구 유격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어허허! 잘 치는데. 야, 컨택이 잘 돼. 상대가 구석구석 공에 컨택이 잘 되고 있으면,
1사 주자 1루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호.
원볼 투수 와인드업 안타입니다.
허! 야, 얘 잘 치냐, 얘. 아, 까비! 일부러 좀 뜸들이고.
투수 초구 주자 뛰 2루로 아웃됩니다.
야, 이걸!
아웃.
홈스틸 하는구나.
아, 주자가 들어옵니다. 좋지 않은 실점인데요.
아! <laughs> 홈스틸 하는구나. 오케이.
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항상 조심해야 돼요.
나도 쳐서 점수 내면 되는 거잖아요. 이제야 도루 잘 잡나? 잘 잡을 것 같아.
전적으로 던집니다.
역시 옆구리 투수 높은 공은 안 돼.
1구 볼입니다.
볼. 야, 이제야 도루 잘 잡을 것 같아.
볼
그지?
원볼 스윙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1루 스트라이크 아웃됩니다.
아, 이런 거 치면 안 되는데.
아웃. 더블 플레이입니다. 투수 와인드업 스윙 스트라이크 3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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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이닝 마무리하고 공격으로 넘어갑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2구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3구
집중 좀 해야겠네요.
타자가 투앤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윙 삼진!
삼진입니다. 삼진.
자, 이게 지금 강타자가 아니니까 좀 빠꾸 없이 쭉쭉 들어가 봅시다.
헛스윙 3구 오른쪽 아웃입니다.
잘 치는데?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이씨, 왜 좌타자야?
투수 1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아, 체력 너무 빨리 달어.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컨디션 안 좋으면. 그렇지.
아웃입니다.
자, 이제 나 공, 자, 이번 이닝까지만 공 좀 볼게.
양팀 이닝 마무리 무사
볼.
스트라이크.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외야 쪽 멀리 날아갑니다.
아, 옆구리 투수 노빠꾸는
우익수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뭐야, 선발 바꾼다고?
홍상삼 선수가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선발을 바꾼다고? 갑자기? 뭐 부상당했어?
투수 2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야, 선발 왜 바꿔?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트라이크.
어머 어머?
투 스트라이크. 3 타구가 멀리
와, 이거 안 뽑네. 아, 슬라가 좀 들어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웃됩니다. 아웃. 타석에 들어섭니다. 타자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아, 이걸 잡아줘.
원볼 투 스트라이크.
볼.
타자 꿈쩍 못합니다. 루킹.
야, 얘 되게 빠꾸 없이 들어오는구나.
이닝 마무리되고 공
나 지금 되게, 잠깐만.
가리지 않고 다 잘 칠 수 있는 선수예요.
유격수 잡았습니다.
야, 그래. 바뀐 투수로 스탯 좋으면 저렇게 빠꾸 없이 들어오는 게 맞긴 한데, 상당히 당황스럽네.
원아웃. 홈 키몬 우즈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좋은 공. 스트라이크 피칭. 투수 공을 뿌립니다.
아, 얘가, 얘 이런 공으로 맞춰 잡아야 돼.
아웃됩니다. 아웃.
잠깐만.
투아웃.
이거 이 한 점을 철저하게 지킬 생각인 것 같은데,
타자 뿌립니다. 제구가 좋은 원 스트라이크.
절대 그렇게 놔두지 않지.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큽니다. 뒤쪽 타자가 친 타구가 높게 떠가면서 담장 넘어가서 돌아오지 않습니다.
한 점이 아니구나? <laughs> 야, 나 투수 없는데, 씨.
홈런 한 방으로 최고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야, 조졌어. 잠깐만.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스틸 99님 동길이.
제구가 좋은데요. 스트라이크입니다. 3구 우익수 방향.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투볼. 투수 스트라이크.
좋아요. 와, 근데 홍상삼 직구 되게 좋은데?
투수 좋은 피칭입니다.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파울 걷어냅니다.
야, 홍상삼 공 되게 좋다.
투볼 투 스트라이크.
아씨!
공을 뿌립니다. 유격수 캐치.
<laughs>
1사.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얘 또 잡히냐? 아, 공 떴네.
아웃됩니다. 아웃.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공을 뿌리 아웃입니다.
안타.
투수 공을 뿌립니다.
에드벌룬 감사합니다, 여러분.
3루수 잡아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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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파울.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잠깐만, 이걸 어떻게 파헤쳐가야 될지 지금.
스윙. 방망이. 투수 와인드업.
야, 얘 잘 치는데?
안타 나왔습니다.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1루.
야, 소사 벌써 스탯 떨어졌어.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2루 스캐치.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그렇지.
아웃됩니다. 아웃.
자.
홈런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장타를
중견수 높게 머리 위에 떴습니다.
제발 안타 한 번만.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집중해야 된다.
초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볼.
성화님 동기리.
2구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와, 이거 잡아주네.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집중 집중.
아, 씨발!
삼진입니다. 삼진.
아우!
투아웃.
아, 슬라이더인 줄 알았어, 씨발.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타격 8개 부분의 1위를 가지고 있는 최고의 사나이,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아빠!
팅창 왜 보냐고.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치 안타합니다.
자, 이제 갈 수 있어.
잘 맞았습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1 and 2. 투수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오케이! 일단 1, 1, 1, 1, 1 득점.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만회점.
좋은 타구입니다.
좋아요, 오케이.
티 라백님 동기리.
초구 갑니다.
키키키키키요.
좌중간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아씨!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자, 아야, 나 오늘 왜 이렇게 못하냐?
헛스윙.
지금 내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
원 스트라이크 노볼. 유격수 잡았습니다.
나를 대표하는 타자죠.
자, 이번엔 위아래로.
좌우 투수 가리지 않고 다 잘 칠 수 있는 선수예요.
아, 이거 게이지, 씨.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쉽진 할까봐 너무 무서운데? 아, 뭐야!
삼진 아웃.
뭐, 번트 뭐야, 지금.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 투구할 때는 채팅창 좀 봐도 되지.
준비를 마칩니다.
투구할 땐 채팅창 봐도 되지.
2루 잡아서 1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되게 당황스러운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공이 우회로 크게 날아갑니다.
노래 치면 되지? 그렇지.
안타. 안타합니다.
노래 치면 되지. 자신감 좋아. 이제 투수 내리겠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1구 좋은 공입니다.
볼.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아, 이거 볼.
좋은 공입니다.
아, 야, 홍상삼 투심이 각도가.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볼.
투수 공 타자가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와, 얘 미치겠어.
원아웃.
야, 얘 왜 그래, 볼배합 얘 왜 이래.
주자 가난한 아들 이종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laughs>
초구
아, 씨!
가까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아, 오늘 내가 좀 늦어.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아, 이걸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수 와인드업
씨발! 아, 욕하면 안 되죠?
아웃.
아, 죄송합니다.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한 방이면 된다.
투수를 교체합니다.
꼭 막아야 하는 상황인데 감독이 투수를 믿고 등판시킵니다.
프록터? 기본폼?
초구 주자 스트라이크 피치 2구에서 세이프 되면서 도루에 성공합니다.
아, 저 투심 진짜 잘 쓰는데, 쟤?
홈런 왕 출신이죠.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원 스트라이크 노볼. 공이 멀리 날아갑니다.
제발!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유격수 캐치.
야, 지금 한 점 차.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원아웃.
아직 괜찮아. 오케이. 커브, 오케이. 커브 타이밍 못 잡고 있어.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센터 쪽으로 크게 날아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웃됩니다. 아웃. 투수 초구 던집니다. 파울. 원 스트라이크. 제2구.
아우, 씨!
스윙 스트라이크.
진짜, 공 좀 봐라.
투수 와인드업.
에러 한번 안 나니?
1루수 잡아서
<laughs> 정신 차려.
1사.
정신 차려, 친구야.
타자 타석에 들어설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8개 부분의 1위를 가지고 있는
잘 맞았습니다.
아니, 왜 안 뻗어, 자꾸.
왼쪽으로 높게 날아갑니다.
아, 씨.
좌익수가 안전하게 처리합니다.
야, 여기서 도망가야 되는데.
투아웃.
도망가야 된다, 여기서.
곧범호 이범호 선수가 타석에 등장합니다.
아, 쫓아가야 된다.
선수입니다. 조심해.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집중 집중.
중견수 잡았습니다. 초구. 아, 아쉽습니다.
당내 2회천? 아, 괜찮아.
아웃입니다.
2회천.
유격수 캐치. 아웃됩니다.
흐름상 뒤집기 힘들 것 같다고?
아웃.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자, 3구 3자범퇴.
잡았어요. 스트라이크 2구. 볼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쭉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1구. 좌중간 멀리 갑니다.
갈랐어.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 이해와 천부적인 센스는 두말하면 잔소리죠.
파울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아, 씨! 아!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그대로 높게 뜬 타구. 중견수 정면 잘 잡아냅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던질 파울볼. 2-2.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세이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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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브!
득점에 성공합니다.
나이스!
중요한
<laughs> 아, 좋아.
2-4 주자 2, 3루 타자
일단 동점이고요.
있겠죠.
투수 초구 던집니다.
와, 얘 낮은 코스에 진짜 공.
원 스트라이크. 좋은 스트라이크.
와, 씨, 이것도 잡아준다고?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아, 뭐가 또 주작이야, 씨.
빠집니다. 볼. 1 and 2. 공 좌측으로 날아갑니다.
나이스, 역전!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당래도 컨디션 다 죽은 거 아니야?
원볼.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야, 뭐가 또 주작이냐. 아.
투볼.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웃되는군요.
가자.
초구 갑니다.
가자! 야, 근데 진짜 너무 당황스러운데, 게임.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2구 던집니다. 잘 맞았습니다. 왼쪽에 안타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투수를 교체합니다. 라인 안쪽에 걸치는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2구째. 내야 플라이.
오케이, 플라이!
수비수 아웃됩니다.
좋고.
아웃. 1-4. 주자 1루. 꼼 새로운 우즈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오재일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감독이 중요한 시기에 대타 작전을 썼는데요. 그만큼 이 선수를 믿기 때문이죠.
원 스트라이크. 2구. 여기서 살짝 빠졌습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빠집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준비를 마칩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laughs> 아, 잠깐.
중요한 상황에서 투수를 교체하는군요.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
3루 견제! 투수 초구 던집니다. 빠집니다. 볼. 원볼. 2구가 볼입니다. 볼. 투볼. 3구 우측으로 크게 날아가는 타구. 아웃입니다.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헛스윙. 2구 갑니다. 스트라이크.
가자!
투수 원 카운트를 양팀 이제 공수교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지! 루킹 삼진! 아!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8개 부분의 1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에
아우, 씨! 공 더럽게 빠르네, 이거.
3구째 쳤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아우, 씨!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아, 공 너무 안 뻗는데?
아주 뛰어나고 장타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조심해야겠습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아웃됩니다. 아웃. 투수 와인드업. 스트라이크.
자, 파워 가자. 파워의 최희섭.
원 스트라이크. 제2구
아씨!
파울로 걷어냅니다.
한 방이면 된다.
투 스트라이크. 3구
한 방이면 돼, 한 방.
볼입니다. 1-2. 투수 와인드업.
나이스!
멀리 멀리.
어! <laughs> 한 방이면 된다. 아, 아, 어, 슬라가지 마. <laughs> 아! 와, 지렸다. 아, 재밌었다. 아.
티 국주아님 금수 유튜브각 오케이.
<laughs>
Okay.